애플이에요.
안녕하세요, 체리예요. <laughs> 일단 오늘은 저희 둘이 행복한 명작 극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실수해도 여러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저희가 그 책이 없어서 <laughs> 책이 실종됐습니다.
일단 오늘은 해볼 건데. <laughs> 네, 맞습니다.
근데 있잖아요. 제, 그, 제가 아는 체리 말고 다른 체리 분이에요. 네.
네.
네, 그럼 지금부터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엄마 돼지가 모든 사, 모든 돼지들을 불러 얘기했어요. 얘들아, 다 일로 와보거라. 엄마가 할 얘기가 있단다.
엄마, 무슨 일이에요?
엄마, 무슨 일이에요? 엄마는 말했습니다. 애들아, 너도 이제 다 컸잖니. 그러니까 너희도 너희 집을 각자 꾸려서 살렴, 살려무니, 살려무나.
네, 알겠어요.
알았어요, 엄마.
음, 음.
<laughs> 얘들아, 잘 살려무나. 세 돼지는 같이, <laughs> 같이, 어, 자기 집을 떠나 이렇게 같이 모이게 되었어요.
얘들아,
첫째 돼지가 말했어요.
얘들아, 나는 이 저쪽 동네로 갈게.
네, 형님. 두 번째 돼지가 말했어요.
동생아, 형님, 저는 그러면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그러자 셋째 돼지도 말했어요.
형님들, 저는 저쪽 동네로 갈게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셋은 다 뿔풀이 흩어졌습니다. 첫째 돼지는 집을 지었, 아니, 집을 지었어요.
아,
첫째 돼지는 만사 귀찮았지요.
아, 너무 귀찮은데? 그냥 저기 어디서든 있는 그냥 집으로 집을 만들어야겠다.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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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으차, 으차.
우와, 벌써 집을 만들었네.
첫째 돼지는 자기는 아주, 자기가 아주 만, 잘했다고 생각했어요.
빨리 집으로 들어가서 그냥 누워서 티비나 봐야겠다.
이번엔 둘째 집으로, 둘째 돼지 집으로 가볼까요? 뾰로롱.
어이, 배고파. 더 배고파지기 전에 저기 있는 나뭇가지로 빨리 그냥 만들, 집을 만들어야겠다. 으짜, 으짜.
영차, 영차. 둘째 돼지가 말했어요.
아, 드디어 밥, 다, 집을 다 지었네. 아, 빨리 들어가서 이 내가 챙겨놓은 이 초콜릿을 먹어야겠네. 아, 빨리 들어가자. 어. 암냠냠냠냠냠.
마지막 제일 부지런한 셋째 돼지 집으로 가볼까요? 뾰로롱. 열심히 집, 예, 열심히 집을 짓던, 튼튼한 집을 짓던 셋째 돼지가 말했어요.
아, 힘들어. 그래도 나는 늑대가 바람을 불어도 때려도 무너지지 않는 벽돌로 집을 지을 테야. 나나나나나. 으짜, 으짜.
자,
네 시간이 지나자 그렇게 힘들고 길던 집 만들기가 끝났어요.
와, 벌써 다 만들었다. 자, 아, 아파, 아파. 너무 튼튼한가 보다. 빨리 들어가서 이번에는 쉬어야겠다. 아, 힘들어. 어느 날 삼형제가 있는 동네에 사악한 늑대가 나타났어요.
빠바바바바바. 이야하! 내가 사, 아니, 내가 삼형제들을 잡아먹으러 왔다. 이 동네에 맛있고 맛있는 삼형제가 산다면서. 늑대는 첫째 돼지가 있는 집으로, 첫째 돼지가 있는 데로 왔어요.
사악한 늑대가 말했어요.
당장 나와. 내가 널 잡아먹어주겠다.
누구세요? 누구신데 그러는데요?
난 사악한 늑대다. 너가 아주 맛있다, 맛있고 포동통해서, 포동통해서 잡아먹으러 왔다.
싫어요. 안 열어줄 거예요.
그럼 내가 아주 이 센 입김으로 불어주지. 으아!
안 돼!
돼지는 둘째 돼지네 집으로 튀었어요.
아, 살려줘, 살려줘!
으아, 너 일로 안 와!
이번엔 둘째 돼지, 둘째 돼지 집이에요. 사악한 늑대가 찾아왔어요. 누구세요?
문 열어. 난 사악한 늑대다. 너희를 잡아먹으러 왔다.
싫어요. 안 열어줄 거예요.
그럼 내가 다시 한 번 더 센 입김으로 너희를, 니네 집을 부셔드리겠다. 으아!
으아! 셋째 돼지야, 도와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번엔 셋째 돼지 집이에요. 셋째 돼지 집은 뭐 부시려고 해도 부실 수 없는 그런 튼튼한 집이었죠. 그런데 늑대가 이번엔 셋째 돼지 집으로 찾아왔어요. 겁도 없이 찾아왔어요.
으하하하, 난 늑대다. 너희 셋을 먹으려니 아주 내 세, 아주 기분이 들뜨는구나. 빨, 난 사악한 늑대다.
누구세요?
너희들을 잡아먹으러 왔지. 어서 나와!
싫어요. 안 열어줄 거예요.
안 돼. 어서 나와. 내가 너희를 잡아먹어줄 거야.
안 돼요.
어? 이게 왜 안 부러지지? 내가 분명히 이런 일이 없을 텐데. 분명히 이런 일이 없을 거란 말이야. 다시 한 번 더. 어, 이게 왜 부러지지가 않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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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도 부러지지가 않네. 아하, 저기 굴뚝이 있구먼. 쏙! 아! 저기 늑대가 온다! 불을 지피자!
어, 저기 늑대가 온다. 빨리 불을 비춰.
으아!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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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늑대는 죽고 말았답니다.
끝.
그리고 행복하게 살았어요. 여러분, 애플이랑 체리였습니다. 빠이루.